안녕하세요. 메종드무슈 티비입니다. 오늘은 보야 비와이엠 원 마이크에 대해서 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엠 원으로 어, 소개되고 있습니다. 우선 구성을 한번 볼게요. 우선 박스에는 어, 중국 어, 선전에서 만들었다고 나와 있고요. 보통은 거의 다 어, 전자제품은 중국 선전에서 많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음. 설명서가 영어로 되어 있고 warranty card, 그리고 패키지. 요거는 어, 마이크 집게죠. 요게 생각보다 잘 어, 부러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추가로 몇 개씩 더 구매를 한다고 하는데 어, 제가 이거를 구매할 때에는 어, 추가 구매가 안 됐어요. 품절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건전지, 그리고 젠더, 길이 육 미터의 케이블선. 이 본체를 보시면 어, 카메라나 컴퓨터를 사용하실 때에는 건전지를 안에 넣고, 안에 넣고 온을 하시면 되고요. 카메라 쪽으로 올려주시면 되고, 일반적으로 스마트폰 할 때에는 건전지 없이 그냥 스마트폰 off로 해놓고 찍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건전지를 따로 넣지 않겠습니다. 아, 아이폰 어, 칠 이상부터는 어, 이어폰 젠더가 바뀌었기 때문에 요 젠더가 어, 구매를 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우선은 음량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은 보야 M1 마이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보야 M1 마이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보야 M1 마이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아이폰의 마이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아이폰의 마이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아이폰의 마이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거리가 멀었을 때 이 마이크의 필요성이 더 느껴지는 것 같아요. 지금은 아이폰이 너무 좋아져서 어, 아이폰의 마이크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거리를 똑같은 간격을 두고 어, 마이크를 사용했을 때와 사용하지 않았을 때를 한번 알아볼게요. 지금은 아이폰의 마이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아이폰의 마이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아이폰의 마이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야의 M1 마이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보야의 M1 마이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보야의 M1 마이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총론입니다. 우선은 어, 어, 실내에서 그리고 카메라의 간격이 멀지 않으면 어, 아이폰의 마이크로도 충분합니다.
하지만 어, 거리가 좀 멀어지거나 좀 시끄러운 환경에서는 당연히 어, 마이크, 마이크로 녹음하는 게 더 좋겠죠. 우선은 이 엠 원 마이크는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 환경에서 어, 녹음이 가장 깨끗하게 된다고 합니다. 어, 당연히 처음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분들이면 이 보야 엠 원 마이크를 어, 추천해 드립니다. 가성비갑 보야 엠 원 마이크였습니다.